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이르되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아멘. 어, 한 마을로 들어가는 입구에 커다란 바위가 하나 있습니다. 근데 그 바위 때문에 이 길을 넓히고 싶어도 또 여러 가지 그런 뭐 집을 짓고 싶어도 이 커다란 바위 때문에 이게 어떻게 할 방법이 없는 것이죠. 사람들이 큰 길을 낼 수가 없어서 그 바위를 한참 돌아서 그렇게 어, 길을 내고, 이 사람들이 마을로 들어갈 때에 먼 길을 돌아서 들어가게 되는 어, 그런 이제 일이 생겨납니다. 근데 이 바위가 또 뭐 이렇게 멋있는 것도 아니고 매끄럽지도 않고 거칠고 또 모난 부분들이 많아서 이 아이들이 바위를 타고 놀다가 다치기도 하고 또 그 바위 때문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겨나는 것이죠. 근데 이 마을 사람들이 어느 날 우리가 이 바위를 옮겨서 우리가 좀 안전하고 좀 편하게 다니자라고 이제 회의를 하게 됩니다. 그 바위는 그 다음 날 여러 사람들이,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모이고 가축들을 동원을 하고 그래서 그 자리에서 겨우 뽑혀서 이제 한적한 곳에 버려지게 됩니다. 근데 이 마을을 지나가던 어떤 사람이 그 버려진 바위를 보고 다가가서 계속해서 이리저리 살펴봅니다. 그리고 그 마을로 들어가서 제가 저 바위를 가져가도 되겠냐고 그렇게 묻습니다. 그래서 이 마을 사람들은 뭐 저렇게 모나고 볼품없고 뭐 저런 돌을 갖다가 어디다 쓰려냐고 그러냐고 물으면서 뭐 가져가는 것은 얼마든지 환영이라고 제발 좀 가져가라고 그렇게 허락을 하게 됩니다. 어, 자기 집의 큰 창고 안으로 이 돌을 가져온 그 사람은 가만히 앉아서 며칠 동안 그 바위를 바라보죠. 그리고 어느 날 웃음을 지으면서 드디어 손에 망치와 정을 들고 이제 바위를 깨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많은 날 동안에 이 바위를 깨고 다듬고 문지르던 그 사람이 바로 미켈란젤로입니다. 그 바위 이름을 모세상이라고 지었습니다. 그래서 이 보잘것없는 그 바위가 이 미켈란젤로의 유명한 그런 조각상이 된 것처럼 오늘 이 등장하는 예수님의 제자 이 베드로도 그러한 삶을 살게 된 겁니다.
베드로에게 주신 예수님의 첫 선물이 무엇인가 하면은 별명입니다. 어떤 별명인가 하면은 게바라는 별명입니다. 이 안드레의 소개로 예수님을 처음 만나게 된 이 베드로는 예수님에게 그 게바라는 별명을 얻죠. 근데 이 게바는 헬라어가 아니고 아람어입니다. 어, 헬라어로 번역하면은 베드로 반석, 이제 그런 뜻이죠. 그래서 이 장차 게바라라고 하는 말씀에서 보듯이 이 예수님은 베드로가 어떠한 삶을 앞으로 살아가게 될 것인지 미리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그런 별명을 지어주신 겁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이전에 베드로의 가장 큰 소망이 있었습니다. 그가 어부였기 때문에 정말 물고기 많이 잡아서 매일매일 만선의 꿈을 이루고 그래서 부자가 되는 것, 더 많은 배를 사고 더 많은 이제 어부들을 고용을 하고 그래서 이 갈릴리 바다에서 정말 제일 가는 그런 최고의 어부가 되는 것, 바로 그것이 그의 소망이었고 꿈이었습니다. 근데 이 베드로의 성격은 또 어땠는가 하면은 이 성경의 기록들과 그의 이름에서 보듯이 그가 뭐 수줍어하거나 뭐 연약한 사람은 결코 아니죠. 급하고 충동적이고 또 때로는 격렬하고 뭐 하고 싶은 말은 꼭 해야만 되고 뭐 하고 싶은 일은 서슴지 않고 하고 그런 사람입니다. 일을 저질러 놓고 나중에 뒷감당 못 해가지고 어쩔 줄 몰라 하는 이제 그런 스타일의 사람인 것이죠. 그래서 너무나 실수가 많고 나중에 후회할 일들이 많다 보니까 이제 이 사람은 굉장히 조급한 그런 성격의 사람이다 보니까 어, 이 성경에서도 보듯이 참 수많은 실수들을 이 베드로가 하게 됩니다. 근데 이 베드로는 사실은 성공보다는 실패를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죠. 우리는 예수님을 만날 때에 대부분 어느 때 만나는가 하면은 실패했을 때 만납니다. 예수님을 실패했을 때 만나고 우리의 마음이 연약해져 있을 때 만나게 되고 정말 내가 잘 나가고 내가 뭔가 하는 것마다 막 성공을 하고 그럴 때 예수님을 만나는 분들은 별로 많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내 자아가 강한 것이죠. 예수님이 내 주인이 되어야 되는데 뭐 내가 부족한 게 없으니까 예수님이 사실은 필요가 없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 베드로처럼 이제 성공한 사람보다는 실패한 사람들, 이제 그때에 예수님을 많이 만나게 됩니다. 누가복음 오 장에 보면은 이 고기잡이 전문가 이 베드로와 목수 출신의 예수님이 이 고기잡이 시합을 합니다. 이 갈릴리 바다에서 최고의 고기잡이 선수라고 불리었던 베드로가 밤새껏 고기를 잡는데 한 마리도 잡지 못합니다. 한 마리도 못 잡는 것이 기적입니다. 그 어부가 한 마리도 못 잡는다는 것은 정말 놀라운 기적이죠. 어부가 그물을 던져서 많은 물고기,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고기를 잡는 것은 기적이 아니라 그럴 수 있는 일입니다. 근데 이 어부가 최고의 고기잡이 선수가 그물을 던져서 하다못해 자복 한 마리도 못 잡는다는 것은 이거는 굉장한 기적인 것이죠.
이날따라 예수님을 만납니다. 근데 그 예수님이 처음 보는 사람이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던지라고 그럽니다. 아, 베드로가 자존심 상하죠. 내가 누군데, 어, 내가 그런 평범한 어부가 아니고 한때 정말 잘 나가는 어부이고 내가 그물만 던졌다 하면은 다른 배보다도 더 많이 고기를 잡는 그런 사람인데, 아이 그냥 무시할까 하다가 아무리 보니까 그래도 나에게 저 정도 말을 할 정도면은 그래도 평범한 사람은 아닌 것 같아서 그냥 예의상 한번 던져주는 것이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에이, 이게 또 무슨 일이야 그러면서 그물을 던졌는데 이게 그물에 물고기가 가득 잡히게 됩니다. 그 그물을 끌어다니는 순간에 가슴이 철렁 내려앉죠. 야, 이게 무슨 일일까? 심장이 뛰기 시작합니다. 어, 이게 무슨 일이지? 그리고 생각이 바뀝니다. 저 사람은 누굴까? 어떻게 나도 이 안에 있는 물고기, 내가 그래도 물고기가 어디쯤 있고 어디에 던지면 되는 것을 알고 있는데 나도 모르는 이 물고기의 위치를 아는 저분은 과연 누구일까? 이 깊은 바닷속을 볼 수 있는 분이라면은 그가 내 마음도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것이죠. 이 생각에 베드로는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그리고 뭐라고 고백을 하는가? 보통 같으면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죠. 어머 선생님, 뭐 전문가세요? 뭐 고기를 많이 잡아보셨어요? 무슨 뭐 초능력자세요? 라고 물어보겠는데 이 베드로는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자신의 죄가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그 위대하신 주님 앞에서 이렇게 고백을 하죠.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이 베드로는 자기를 교만하게 만들었던 그물과 그 배를 버려두고 이제 예수님의 제자가 됩니다. 그래서 고기 낚는 어부에서 이제 사람 낚는 어부로 새로운 사명을 받게 됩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베드로는 굉장히 실수투성이의 사람입니다. 하지만 그가 자기의 실수를 인정하고 또 금방 돌아오는 그런 성격인 것이죠. 그래서 화끈한 사람들은 또 화끈하게 돌아옵니다. 죄 많은 사람들은 그 죄 빨리 청산하고 돌아오는 경우들이 또 많습니다. 제일 힘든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믿는 것 같기도 하고 안 믿는 것 같기도 하고 순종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안 하는 것 같기도 하고 도대체 반응도 없고 그러면은 이 참 답답하고 예수님도 고민 많이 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좀 뭔가 적극적인 신앙이 필요한 것이죠. 정말 좋은 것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아, 뭐 제가 잘 모르지만은 주식에 좋은 종목이 나오면은 투자하지 않습니까? 앞뒤 가리지 않고 일단 투자를 합니다. 뭐 좋은 뭐 땅 생기면은 뭐 부동산 나오면은 그냥 계약하죠. 근데 우리는 참 그런 일에는 적극적인데 이 하나님을 믿는, 예수님을 믿는 그 일에는 되게 막 미적미적 거리는 경우들이 많다는 겁니다.
그렇다고 그 시간에 뭐 이렇게 계산해 보고 예수님께 이렇게 하는 것이 나에게 득이 되는가 이런 것도 계산하는 것이 아니고 그냥 미적미적 하는 것이죠. 근데 영적인 문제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적극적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나를 위한 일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내 육체뿐만 아니라 내 영혼을 위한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예수님은 또 그런 베드로를 사랑을 하셨고 그에게 많은 일들을 맡기시죠. 이 성경에는 계속 베드로가 실수하고 실패한 내용들이 참 많이 나옵니다. 누가복음 구 장에서 이 변화산에서 이 베드로는 기도하시던 예수님에게서 광채가 나는 것을 보면서 갑자기 무슨 소리를 하는가 하면은, 아, 이곳에 초막 셋을 짓고 살고 자기도 여기서 살았으면 좋겠다라고 본인도 무슨 소리인지 모르는 말을 합니다. 자다 일어나가지고 엉뚱한 소리를 하는 것이죠. 아직 베드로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를 알 수가 없습니다. 왜 예수님이 그렇게 변화가 되고 광채가 나고 영광이 나타났는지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죠. 그냥 황홀하고 거기가 평안하고 좋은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여기다 초막 셋을 짓고 삽시다 라고 그렇게 알 수 없는 이야기를 한 것이죠. 세상을 구원하기 위한, 위한 예수님과는 이 뭐 그런 동떨어진 그거, 그런 마음을 가지고 그곳에 예수님과 함께 살고 싶은 그런 단순한 생각이었던 것이죠. 이 장면을 보면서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성도들이 훈련을 받고 또 기도하고 성경을 배우고 왜 이런 일들을 하는지 우리가 잘 생각을 해야 되는 것이죠. 성경 공부가 끝이 아닙니다. 예배가 끝이 아니죠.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 끝이 아니고 훈련받는 것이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 왜 이런 일을 하는가? 예수님은 결코 나 하나 잘 믿어서 나 혼자 천국에 오라고 사명을 주신 것이 아닙니다. 물론 개인적인 영성 참 중요하죠. 우리가 우리 삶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뜻과 결부지어서 해석을 하고 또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내가 살아감을 그렇게 믿고 이런 개인적인 영성이 참 중요하기도 하지만은 내 신앙을 잘 지키고 성장시키는 것 정말 중요하지만은 그 다음에 그렇게 성장시켜서 뭘 하느냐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저마다의 사명이 있는 겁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훈련을 받는 이유는 세상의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하기 위한 겁니다. 또 세상에 복음을 전하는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인 것이죠. 내가 어떤 은사가 있고 내가 어떤 재능이 있고 뭐 남들보다 뛰어난 어떤 면이 있다고 한다면은 그것은 그것 가지고 내가 잘 살려는 그런 목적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것을 우리에게 주신 이유는 바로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 이 세상에 복음을 전할 때 그것을 사용하라고 하는 하나님의 선물이고 은혜인 것이죠.
마태복음 십사 장에 보면은 예수님이 풍랑이는 바다를 걸어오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때 베드로가 또 나서죠. 주님이시라면은 나로 명하여서 이 물 위를 걷게 하옵소서. 예수님이 이것을 보고 참 기특하기도 하고 또 베드로니까 예수님이 또 허락을 합니다. 이리 오너라 라고 말을 합니다. 근데 이 의심 많던 베드로가 잘 걸어가다가 예수님을 바라볼 때는 괜찮았는데 발밑을 보니까 어, 이 파도가 장난이 아닙니다. 파도를 보니까 의심이 생겨나고 불안해지고 결국 그 물에 빠져버리게 되죠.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말씀을 합니다. 믿음이 적은 자여 왜 의심하느냐. 그래서 이 성경에 보면은 예수님한테 맨날 혼나는 역할이 베드로가 참 많은 것을 보는 것이죠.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또 생각해 봅니다. 우리가 시선을 어디에 두느냐, 이것이 문제 해결의 열쇠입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느냐, 그 문제를 바라보느냐, 예수님을 바라보느냐, 그 파도가 일렁이는 그 바다를 바라보느냐, 여기에 따라서 우리의 문제 해결이 달라지는 겁니다. 우리 삶에 해결해야 될 문제가 발생을 하면은 그것이 긴박하고 그것이 중요할수록 우리는 담대하게 예수님 앞으로 그 문제를 가지고 나가야 됩니다. 일단 내가 해보는 데까지 해보다가 안 되면 그때서야 예수님을 찾는 것이 아니고, 그때서야 기도하는 것이 아니고, 그때서야 마지노선으로 예수님을 찾는 것이 아니고, 아예 처음부터 예수님께 가지고 나와야 되는 것이죠. 배에서 내려서 바다에 발을 얹는 것까지, 문제는 지금부터입니다. 발을 얹는 것까지가 문제가 아니라 지금부터 예수님 앞으로 걸어가야 되는 것이죠. 일단 내려선 다음부터 문제를 예수님께 맡기기 시작한 다음부터는, 그때부터는 우리의 싸움이 시작되는 겁니다. 내가 계속 예수님만을 바라보는가, 아니면 다시 문제를 바라보고 그 문제 속으로 빠져들어가는 것인가. 우리의 마음속은 갈등이 생기죠. 야, 이게 가능한 걸까? 예수님은 가능하다고 하시는데 정말 가능한 걸까? 믿음과의 싸움이 시작되는 겁니다. 예수님을 바라볼 때는 파도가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때에도 우리 발 아래에서는 여전히 파도가 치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예수님을 바라보면 그 파도는 보이지 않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파도에 빠지지 않는 것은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이 있죠. 아무리 일렁거려도, 아무리 높게 파고가 올라와도 예수님을 바라보는 그 안에서는 평안이 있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예수님에게서 눈을 돌리는 그 순간에 우리는 그 파도를 바라보게 되고, 그 가운데, 그 망망대해 가운데 아무것도 의지할 것이 없는 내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결국 파도를 바라본다는 것은 내 자신을 의지한다는 것이죠. 내 현실을 깨닫게 된다는 겁니다. 나 혼자밖에 없는 그 현실을 느끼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 그 파도 속에 빠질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우리 삶에 폭풍이 불고 파도가 일어날 때 내 눈, 또 내 마음, 내 귀, 내 입의 방향이 예수님을 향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면은 파도는 아무것도 아닌 것이죠. 하지만 예수님을 바라보지 않는 순간에 그 생각은 내 스스로를 향하게 되고 문제를 향하게 되고 우리는 그 문제 가운데 빠져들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항상 예수님을 바라보는 그런 믿음의 가족들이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에 보면은 이 베드로가 예수님을 고백을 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죠. 근데 이 예수님은 베드로의 대답을 들으면서 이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대답이야. 그 베드로의 고백 위에 내가 교회를 세울게 라고 말씀을 합니다. 굉장히 칭찬을 하시죠. 근데 베드로가 거기서 끝나면 좋겠는데 잠시 후에 예수님이 이제 고난을 받고 십자가를 지고 그 죽음의 길을 걸어가실 것을 말씀을 할 때에 이 베드로가 뭐라고 말을 하는가 하면은 예수님 그러지 마십시오. 십자가를 지지 마십시오 라고 예수님을 말립니다. 이 베드로는 하나님이 주신 신앙을 고백하는 것과 예수님의 십자가를 막는 길, 이 두 가지를 한꺼번에 합니다. 좀 전까지만 해도 와, 우리도 대답할 수 없었던, 그 누구도 성령의 도움 없이는 대답할 수 없었던 그 정말로 수석의 제자 같은 그런 대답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잠시 후에 뭐 한 오 분이나 지났을까요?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을 막는 그런 역할을 또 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 한다고 하지만은 언제든지 예수님을 방해할 수 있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내가 신앙생활 열심히 하고 기도 열심히 하고 그렇게 살아간다고 해서 내가 항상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만 하는가? 꼭 그렇지는 않다는 것이죠. 내가 깨어있지 못하고 세상에 <clears throat> 욕심을 두고 그렇게 살아가는 순간에 우리는 언제든지 예수님의 십자가를 가리고 예수님의 영광을 가릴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진다는 겁니다. 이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 예수님은 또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너의 십자가를 지지 않으려면은 나를 따라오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 자신을 부인해야 된다는 거죠. 예수님이 왜 그 십자가 지는 것을 베드로가 막았는가? 우리의 스승이 십자가를 지고 죽으면 우리는 어떡하냐 이겁니다. 내가 이루고 싶은 것이 많은데, 내가 예수님을 통하여서 얻고 싶은 것이 많은데 예수님이 안 계시면 나는 뭐가 되냐는 것이죠. 그래서 그 십자가를 막는 겁니다. 예수님을 사랑했지만은 진정으로 예수님이 무엇을 하려고 이 땅에 오셨는지 그것까지는 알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적으로 깨달지 못하면은, 영적으로 잘 알지 못하면은 우리는 늘 세상에 끌려다닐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의리 하나는 자신 있다고 생각했던 베드로. 다른 제자들은 모두 예수님을 배반하고 배신하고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예수님을 버리지 않겠다던 그 베드로. 우리가 알다시피 그 베드로는 병사도 아니라 그 제사장의 뜰 앞에서, 여종 앞에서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을 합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에 보면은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할 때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 베드로의 마음이 얼마나 이게 아팠을까요? 새벽 닭의 울음소리, 아, 그것이 들리고, 그러니까 아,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이 생각납니다. 닭이 울기 전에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 새벽 닭이 우는 순간에 그 말씀이 떠오르죠. 또 예수님이 그날따라 또 자기를 바라보십니다. 그 눈빛, 그 눈빛 앞에서, 그 새벽 닭의 울음소리 앞에서 이 베드로는 얼마나 그 가슴이 깨지고 마음이 무너졌을까요? 자신의 모난 부분들이 깨지면서 자신들이 그렇게 예수님 앞에서 호언장담했던 그 말들이 떠오르면서, 아, 내가 안 되는구나. 나는 할 수 없구나. 이게 내 힘으로 안 되는 일이구나. 베드로는 그것을 깨닫게 됩니다. 정말 뼈저리게 느끼죠. 세상에서 가장 낮은 자가 되어서 그 자리를 떠나게 됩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보면은 이제 깨어지고 부서지고 매끄럽게 다듬어진 이 베드로를 예수님이 또 회복시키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예수님을 부인한 이 의리 없는 사람, 처음에는 의리 있는 사람이라고 했는데 이제 결국에는 의리 없는 사람이 되어버렸죠. 그가 이제 모든 것을 포기하고 다시 어부로 돌아갑니다. 그날도 역시 그물을 던졌는데 물고기 한 마리도 못 잡습니다. 근데 누군가 해변에서 어떤 사람이 물어보죠. 고기 좀 잡았냐고. 한 마리도 못 잡았다고 대답을 합니다. 그러자 그가 말합니다. 그물을 오른편에 던져보라고. 그물을 올리면서 그물이 묵직한 걸 느끼죠. 아, 이 장면 어디선가 많이 본 것 같은데, 옛날에 이런 일들이 나에게 있었던 것 같은데 베드로가 떠올립니다. 그리고 삼 년 전 예수님을 처음 만났던 그때를 기억하게 되죠. 그리고 베드로는 여전히 성격이 급합니다. 배를 저어서 그 고기를 가지고 예수님께 왔으면 좋겠는데 그냥 베드로는 바로 물에 뛰어듭니다. 그리고 헤엄쳐서 예수님께로 달려가죠. 예수님은 이미 숯불을 피우고 계셨고 어쩌면 그 불 피운 곳을 보면서 아, 또 베드로는 가슴이 철렁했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 대제사장 앞에, 그 뜰 앞에서 그 여종과 만나서 예수님을 부인했을 때 그때도 베드로는 그 숯불에 불을 쬐기 위해서 그 자리에 있었거든요.
이 예수님이 숯불을 피워놓은 것을 보자마자 아, 그때가 또 떠오릅니다. 이 어떻게 쥐구멍이라도 있으면 들어가고 싶은 심정이죠. 도대체 예수님을 바라볼 용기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묻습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라고 묻습니다. 전에 같으면 어땠을까요? 아, 난 세상 누구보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내가 주님을 위해서라면은 목숨도 걸겠습니다. 내가 끝까지 예수님 지켜드리겠습니다. 라고 대답을 했을 텐데 이제 베드로는 그런 장담을 할 수가 없는 것이죠. 다만 그 마음속에 속삭이고 있습니다. 예수님, 그렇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사랑하는 줄 예수님이 아시지 않습니까? 왜 자꾸 부끄럽게 물어보십니까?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너 왜 나 부인했니? 너 왜 나 배반했니? 왜 십자가에 내가 달릴 때 너 도망갔니? 라고 묻지 않으시는 거죠. 단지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라고 물으십니다. 이 사랑한다라는 말 안에는 모든 것이 포함되어 있는 것이죠. 이 사랑한다는 말 속에는 참 많은 의미가 있습니다. 제 질문에 여러분들은 이렇게 대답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니까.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니까. 제가 질문할 때 그렇게 대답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교회 나오시는 이유가 뭡니까? 교회 다닌다고 때로는 구박받으면서 핍박받으면서 왜 교회를 나오십니까? 왜 교회에서 봉사하고 계십니까? 왜 하나님 앞에 헌금을 드립니까? 오늘 예배 왜 나오셨습니까? 왜 전도하십니까? 왜 천국에 가려고 하십니까? 우리가 삶의 모든 부분에 해답은 이겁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니까. 예수님을 사랑하니까 우리는 움직여지는 것이죠. 예수님을 사랑하니까 좀 손해보더라도 우리는 헌신하는 겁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니까, 예수님을 더 가까이 하고 싶으니까 내 삶의 불편한 것들을 이겨내고 우리는 하나님 앞으로 나오는 것이죠. 예수님을 사랑하니까. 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 안에 우리의 모든 행동에 의미가 들어있는 겁니다. 그렇지 않다는 것은 어쩌면 내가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는 걸 수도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팔 절에서 이 베드로의 죽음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후에 베드로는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죠. 로마에까지 들어갑니다.
그 기록에 의하면은 이 로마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이 베드로는 로마 황제의 이 네로의 그런 박해를 피해서 로마를 벗어나오죠. 거기를 빠져나오다가 환상 중에 예수님을 만납니다. 근데 예수님이 다시 로마로 들어가고 계신 겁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묻습니다. Quo vadis Domine, 주여 어디로 가십니까? 그러니까 물으니까 예수님이 대답을 하시죠. 내가 다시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 위해서 로마로 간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이에 베드로는 대답을 하죠. 그리 마옵소서, 예수님 제가 가겠습니다. 그때는 제가 못했지만은 이번에는 제가 가겠습니다 하면서 로마로 들어가서 그 로마의 성도들과 함께 신앙을 지키다가 십자가에 거꾸로 못 박혀 죽는 그런 순교를 하게 되죠. 오늘 우리가 이 살펴본 이 변화되기 전에 이 베드로는 참 모난 바위와 같이 이 어떻게 이 사람을 사용할 수 있을까? 이 사람을 어떻게 좀 다듬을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냥 거친 돌덩이 같은 그런 사람이었지만은 그가 예수님과 사귀며 훈련받는 과정에서 깨지고 부서지고 또 다듬어지고 매끄럽게 그렇게 다듬어지고 그 예수님의 사랑을 경험하면서 그가 정말로 귀하게 쓰임받는 이 믿음의 반석이 되어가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이죠. 처음에 지어주시던 게바, 너는 베드로, 너는 반석이야 라고 말씀하셨던 그 예수님의 말씀처럼 그가 다듬어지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는 얼마나 더 다듬어져야 될까 생각을 해보는 것이죠. 어쩌면 우리는 아직은 더 모나고 아직은 더 거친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정말 오래 믿었는데도 아직도 내 모난 것에 많은 사람들이 상처를 얻을 수도 있는 것이죠. 더 다듬어야 될 부분들이 정말로 많은 우리들일 겁니다. 그러나 참 감사한 것은 예수님이 우리를 버리지 않는다는 것이죠. 아이, 너는 쓸데없는 돌덩이야 라고 버리지 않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예수님이 우리를 안고 다듬어 주실 것이라는 겁니다. 오늘도 예수님은 우리의 삶을 다듬어 가고 계십니다. 실수해도 예수님이 또 다듬어 주시죠. 내가 처절하게 무너져도 예수님은 또 일으켜 세워 주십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목적은 우리가 못하면 아이 너, 너 탈락 그것이 아니고 계속해서 우리를 변화시키고 우리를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자로 만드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실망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우리는 더욱더 예수님을 의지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원하시는 가장 좋은 모습으로 우리는 그렇게 만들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 과정 가운데 깨지고 아프고 때로는 너무나 슬프고 이 아픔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 어려움 때문에 정말 눈물이 날지라도 예수님은 결국에는 우리를 승리의 길로 이끄실 줄로 믿습니다. 그 베드로를 정말 믿음의 반석으로 만드셨던 그 예수님의 역사가 우리 믿음의 가족들에게도 나타나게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